최근 유튜브에서 전문가들이 2023년은 채권이나 주식을 추천하는 영상을 봤다. 언론과 정부 거래소 관련 뉴스 모든 곳에서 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뉴스가 쏟아져 나온다. 개미가 떠난 투자 시장은 세력들이 주식과 코인을 모아가기 위한 놀이터가 된다. 게다가 상처를 받고 시장을 떠난 개미들은 다시 돌아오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 암호화폐 시가총액은 꾸준한 상승 추세이며 기축통화의 수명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달러 패권의 생태계를 점점 가져오는 상황이다. 그동안 엘살바도르를 비롯한 일부 신흥국에선 국민들이 자국 통화를 신뢰하지 못하며 비트코인을 선호하는 모습을 보였다. 하지만 지난달 영국에서도 이와 유사한 모습이 포착되며 선진국 통화의 여러 대체 수단 중 하나로서 비트코인이 채택될 수 있는 가능성도 확인된 게 유의미한 신호다. 크립토 무역을 선언한 러시아가 자국 내 풍부한 에너지 생산 지역을 통한 비트코인 채굴 계획을 밝혔다. 현대 사회 속 에너지의 수요는 산소라 볼 수 있다. 에너지가 있기에 현대 사회는 영이 될 수 있다. 그렇기에 에너지가 암호화폐로 거래된다는 공식은 암호화폐에 대한 수요가 산소와 동일시 될 것이라는 걸 뜻한다. 암호화폐의 성장은 결국 수요와 직결되는 문제이다.